느리게 간다고 해도 멈추지 않는다면 상관없다. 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을 옮기면서 시작한다. 어디를 가든 마음을 다해 가라. 진정한 지식은 자신의 무지함을 아는 것이다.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성공은 미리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그런 준비 없이는 실패가 불가피하다. 질문하는 사람은 일 분 동안 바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평생 바보다. 조심하는 사람은 드물게 실수한다. 교육은 자신감을 촉진한다. 자신감은 희망을 낳게 하고 희망은 평화를 만든다. 어느 선진국이든 그 나라가 혁신과 변화를 견디지 못하면 멸망할 것이다. 인간은 모두 태어났을 때는 평등하지만 그들의 행동과 선택에 따라 그들은 차별과 격차를 만들어낸다. 배우지 않는 것은 그대로 유지하기 어렵다. 옳은 길을 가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끊임없는 노력과 꾸준한 발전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다. 사람들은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지 않을 수 있지만 그들은 항상 당신이 하는 것을 본다. 겸손한 사람은 늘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 참된 지도자는 자기의 행동으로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개선이다. 내일에 대해 걱정하지 마라. 오늘의 걱정이 이미 내일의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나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다. 그것이 진정한 지식의 시작이다. 말로서는 우정을 쌓을 수 없다. 오직 행동으로서만 쌓아 올릴 수 있다. 오늘을 잘 살면 어제의 후회도 없고 내일의 걱정도 없다. 내가 너무 어릴 때는 모든 것이 가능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있다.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꾸준히 해나가려고 노력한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 반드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것이다. 인간은 참으로 위대하다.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은 한 걸음 더 먼 길을 가는 것이다. 물러나서 조용히 살면 승리하는 것이다. 때로는 나무 위에 한마디 말이 숲속의 모든 소리를 묻는다. 나는 죽어도 내가 살아남은 것을 후회하고 싶지 않다. 배우려는 욕구가 있는 한 인생은 살만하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당당히 인정하라. 지혜 있는 사람은 남을 비난하지 않고 그들의 잘못을 바로잡도록 돕는다. 나쁜 사람에게도 좋은 일을 해주고 좋은 사람에게는 나쁜 일을 하지 않도록 하라. 한 걸음씩 걸으면 천 마일을 가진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의 장점을 이해하라. 지식을 가진 자는 마음속에 용기를 가지고 언제나 옳은 일을 할 것이다. 너무 과도한 것은 모두 해롭다. 모든 것에는 적당한 정도가 있다. 나는 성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성격은 영원하다. 참된 즐거움은 언제나 자신의 속마음을 듣는 것이다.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다른 사람들을 존경해야 한다. 행복은 자신의 성격에서 비롯된다. 가장 큰 영광은 결정적으로 틀린 것을 바로 잡았을 때 얻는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하는 대로 대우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대로 대우받는다. 자신이 맞는 길을 가고 있다면 누구도 멈출 수 없다. 오래된 법은 대체로 옳다. 가장 적극적인 것은 가장 적극적인 태도이다. 옳은 일을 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옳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더욱 어렵다. 자기 잘못을 바로 잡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다. 말을 할 때는 항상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유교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학문이다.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바깥 세계의 시끄러움을 잊어야 한다. 우리는 지식을 바탕으로 행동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시시한 이야기에 불과하다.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질문을 많이 해야 한다. 언제나 겸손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려고 노력해야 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배워야 한다. 삶이란 학습의 지속적인 과정이다.